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직장에서 쓸 수 있는 영어 표현 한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상사가 "야, 그 프로젝트 끝났나? 지금 되고 있나?" 이렇게 물어봤을 때 "예, 되고 있습니다. 지금 계획 중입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할 때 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뭐라고 영어로 표현하면 될까요? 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뭔가 이제 be 플러스 동사 ing형을 쓸 것 같지만 이럴 때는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표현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한다고 그랬을 때 works라는 명사를 써가지고 그 일 하는 중간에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in the works 이렇게 이야기하면 뭐뭐 하는 중입니다. 그 일을 하는 중입니다. 그 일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 됩니다. 특히나 앞에 be 동사를 써가지고 be in the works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떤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쭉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그 새로운 프로젝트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려면 The new project is in the works 이렇게 이야기하면 될 거고, 새로운 캠페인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려면 The new campaign is in the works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죠. The new campaign's in the works 이렇게 말이죠. 보통 프로젝트가 몇 개월 단위로 이렇게 진행되죠. 그래서 그 프로젝트가 지금 몇 개월 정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려면 The project has been in the works for a few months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죠. The project has been in the works for a few months 이렇게 말이죠. 우리가 뭔가 계속되는 이런 의미로 떠오르는 형용사가 있죠. 바로 ongoing입니다. Ongoing. 그런데 이 ongoing은 뒤에 명사가 와서 수식하는 구조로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면 그것은 늘 진행되는 문제입니다. 늘 계속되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It's an ongoing problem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고, 그것은 지금 진행 중인 과제입니다. 진행 중인 프로젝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It's an ongoing project 이렇게 명사 앞에서 수식해주는 문장 구조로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사무실에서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 바로 이겁니다. It's still in the works. It will be ready by tomorrow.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내일 마무리됩니다. 이 표현을 제일 많이 씁니다. It's still in the works. It will be ready by tomorrow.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회사에서 자주 쓰는 표현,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표현, be in the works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직장 동료나 상사가 Did you finish the project? Did you finish the presentation? Did you finish the work? 이렇게 물어봤을 때 지금 그 일을 계속 하고 있을 때 바로 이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It's still in the works. Be in the works. 많이 많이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라쿤 잉글리시의 데니엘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Peace.